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하는 영상은 일본에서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사도광산을 등재한 이후에 또 추진하고 있는 아스카 후지와라 궁도와 관련 자산군의 많은 유적들에 남아있는 고대 한국과 연관된 다양한 내용들을 알아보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일본 정부는 2024년 9월 초 아스카 후지와라 궁도와 관련 자산군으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록을 추진한다는 발표를 합니다. 이번에 추진하는 일본 오사카 옆 나라현 아스카 후지와라 지역의 여러 유적들은 고대 한국에서 넘어간 많은 사람들이 이 지역에 정착하면서 새로운 기술과 문화, 불교 등을 전파한 지역으로 지금도 이 지역에는 고대 한국과 연관된 많은 유적들과 이야기들이 남아 있습니다. 이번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하려고 하는 것들은 나라현의 가시하라시, 사쿠라이시, 아스카촌에 남아있는 약 20여 개의 유적들입니다. 그런데 이들 대부분의 유적들은 고대 한국과 연관된 이야기들을 남기고 있으나 그 중에 여러 가지 사료들에 보다 구체적으로 고대 한국과 연관된 기록을 남기고 있는 여러 유산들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고구려 고분 벽화에서 보이는 사신도와 천문도 등의 벽화가 발굴된 다카마스즈카 고분과 기뚜라 고분부터 보겠습니다. 이 두 고분은 아스카역에서 가까운 거리에 있는데 두 곳 모두 고구려 고분 벽화의 사신도와 별자리 모습과 아주 유사한 벽화가 나와 한일 양국 국민을 크게 놀라게 한 곳입니다. 이곳에서 발굴된 두 개의 고분에서 고구려의 고분 벽화에서 많이 보이는 청룡, 백호, 주작, 현무의 사신도와 별자리 모습과 신라 김유신 장군 묘역에서 보이는 12지신상과 아주 유사한 모습이 발굴된 것과 그 중에 다카마스즈카 고분은 고구려 연개소문의 무덤이라는 주장이 있는 곳이라서 이곳은 고대 한국과 연관된 많은 이야기를 남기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본의 사학자인 고바야시 야스코는 고대 일본 및 한일 관계사에 대한 의혹을 제기하는 많은 저서를 남긴 인물인데, 그 중에 다카마스츠카 고분이 외부 형태나 내부에 보이는 고구려 고분 벽화와 유사한 모습 등으로 고구려의 연개소문, 대문천황 등과 깊은 관련성이 있다는 내용을 제기하여 또 한 번 한일 역사에 관심 있는 사람들을 놀라게 하였습니다. 이곳에서 발굴된 천장의 별자리가 그 당시의 평양에서 바라본 하늘의 별자리의 모습이라는 연구가 있어서 또 한 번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 이야기는 고구려에서 온 인물이 평양에서 만든 별자리 그림을 이곳에 그렸다는 이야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흥미로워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찾은 곳은 앞에서 찾은 다카마스츠카 고분과 기타라 고분 바로 옆에 있는 히노쿠마데라 유적입니다. 이곳에 있는 오미야시 신사와 히노쿠마데라 유적 앞에 있는 안내판에서 이 유적과 이 지역의 유래에 대하여 알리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히노쿠마는 백제에서 도래한 아찌노미가 살았던 곳으로 전해지고 있는데, 오미야시 신사는 그 아찌노미를 제신으로 하고 있고, 히노쿠마사 유적은 이 신사 경내에 있으며 여러 건축 유적이 출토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 마을에 있는 또 다른 안내판에는 히노쿠마사는 7세기에 야마토노 아야시의 시사로서 건립되었다고 안내하고 있으며, 그 야마토노 아야시의 선조가 아찌노미고 자손으로 유명한 사람이 정이대장군 사카노우에 다무라 마루가 있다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이 사카노우에 다무라 마루는 교토가 수도였던 어머니가 백제 무령왕의 후손인 간무천황 시기에 많은 활약을 한 인물이고, 교토에서도 사시사철 수많은 관광객으로 붐비는 기요미즈데라 청수사를 창건한 인물입니다. 이 지역을 근거지로 하는 야마토노 아야시에 대하여는 일본서기 오진천황 20년 9월조의 기록에 야마토노 아야노 아타이의 조상 아치노미와 그 아들 즈카노미가 17현의 무리를 거느리고 일본에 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등재 추진 목록에 포함된 아스카 지역을 대표하는 고대 사찰 아스카데라에 관하여도 고대 한국과 연관된 많은 이야기가 남아 있습니다.
일본서기 552년 기사에 백제 성왕 때 노리사치계를 일본에 보내 불상과 경전 등을 전했다는 기사가 있고, 이를 계기로 고대 일본의 불교가 전래되고 많이 발전하는 과정에 아스카데라가 있습니다. 이 절은 고대 일본에서 596년 본격적인 사원으로 최초로 건립된 곳이고, 불교의 전래와 정착 그리고 발전하는 과정에서 고대 한국의 고구려, 백제, 신라 등에서 여러 저명한 스님들이 일본으로 와서 이 지역을 기반으로 많은 활약을 한 이야기들이 일본서기에 남아 있습니다. 일본서기 스이코 천황 3년 595년 5월에 고구려 승려 혜자가 들어와 황태자의 스승으로 삼았다. 그 해에 백제 승려 혜총이 왔다. 이 두 승려는 불교를 널리 펴서 삼보의 동량이 되었다. 그리고 두 승려는 법흥사에 거주하였다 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법흥사는 앞에서 언급한 596년에 최초로 설립된 아스카데라의 당시 이름입니다. 고구려에서 온 승려와 백제에서 온 승려가 같은 절에서 거주했다는 기록이 남아있을 정도로 당시 고구려, 백제, 왜나라는 아주 긴밀한 관계였던 것을 유추해 볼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또 이 절 뒤편에는 일본 역사를 바꿔놓은 이시노헨이라는 정변에서 살해당한 당시의 권력자 소가노 이루카 대신의 머리가 이곳까지 날라와서 공양하기 위해 묻었다는 머리 무덤이 있기도 합니다. 이 정변을 일으키고 대화 개신이라는 개혁을 주도한 나카노 오에 황자는 이후에 백제 멸망 시에 대규모 백제 구원군을 보내고 덴지천황이 되고 함께 주도하면서 한인이라는 기록에 나오는 나카토미노 가마따리의 후손들 후지와라 씨족은 일본 역사에서 오랜 기간 동안 천황의 외척으로서 막강한 권력을 갖게 되는 역사의 현장이 이곳 아스카데라 사원 뒤편에 있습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록을 추진하려는 아스카 후지와라 궁도와 관련 자산군의 많은 유적들에 남아있는 고대 한국과 연관된 내용들이 아주 구체적이고 상세하여 전 세계인들에게 고대 한국과 일본의 관계를 좀 더 잘 알릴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것으로 생각되어집니다.
고대 한국과 일본에 연관된 놀랍고 흥미로운 이야기를 계속 올리겠습니다. 이 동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 좋아요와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